안녕하세요. 같이 해야지 인사를. 다시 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까로나 캄보디아 TV의 까로나.
진주입니다.
네, 오늘은 선물 개봉 영상을 찍을 거예요.
선물이요?
<laughs> 우리 비디오를 잘 봐주시고 계시는 구독자분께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선물이요? 어디서요?
<laughs> 여기 앞에.
아.
네, 무려 해외 배송으로 한국에서 보내주셨거든요.
네.
무슨 선물일지 궁금하죠?
네.
주세요.
내 거야.
와, 묵직한 것을 보내주셨습니다.
됐다 크다.
크리스마스 선물이네요.
크리스마스?
정말 저희에게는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25일이 크리스마스.
맞았어. 그럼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무서워. 아!
뭐가 있을까?
똥.
똥을 왜 보내? 자,
와! 와!
이게 뭐죠?
사탕.
사탕 아니야.
이거 뭐야? 비누?
여기 영어로 toothpaste라고 써져 있거든.
그게 무슨 말이야?
와,
뻐꾸기. 네.
너무 예쁜데요? 아, 치약이에요. 잠깐만.
이거 색깔이 무슨 색일까? 오, 나도 내 거야.
5개가 들어있는 치약 세트 3개. 네. 좀 더 보자.
초록색인데.
잠깐만, 이거 우선 꺼내고 보자. 꺼내고. 자, 다음은 이건 뭘까? 이거 왠지 진주 것 같다.
내 거? 있어.
치약. 이거 뭐라고 써져 있어?
프리미엄 어린 치약.
그렇지. 와, 한번 까볼까? 진주가 까봐 이번에.
아야. 오, 이거 치약 맞아? 비누 아니야?
너무 예쁘게 생겼지?
되게 커. 비누 같아.
냄새 한번 맡아봐, 진주.
비누 같아.
냄새 좋은데?
무슨 냄새야, 진주?
딸기.
그지? 딸기향이다. 딸기향. 광고 아닙니다. 선물 받은 거예요.
거꾸로.
네, 다음은 요것도 치약이구나.
그냥 엄마 거.
medi f. 요건 엄마 거? 아, 요거는 잇몸 질환 예방 치약이다.
내가 내.
잇몸 질환 예방 치약.
이거 뭐야?
잇몸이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예방하는 치약이래요. 와, 예쁘다. 새해를 앞두고 치약 선물을 받았어요. 아마 우리 새해에는 이빨을 좀 더 잘 닦아야겠다.
<laughs> 진주?
진주 이빨 잘 닦아요?
네.
하루에 몇 번?
하루에 2번이.
다시 컷. 하루에 3번 하라고.
근데 요건 색깔이 다르네? 요거는 초록색, 요건 파란색. 뭐가 다르지?
이거는 빨간색. 치약 색깔이 다른 거 아니야?
아, 여기 써있다. 뭐라고 써져 있어?
medi W 치약.
밑에는?
충치 예방 치약.
충치 예방 치약이네. 이거는 충치 예방, 이거는 잇몸 질환 예방.
아, 우리 집에도 치약 많네.
<laughs> 그래도 이게 왠지 더 좋은 치약처럼 보여.
난 이거 내 거. 내 거, 나 이제 이거 쓸 거야.
앞으로 요 치약 쓸 거야?
응.
좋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하자. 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가 오늘 아침에 이빨을 안 닦고 왔거든?
오, 아빠.
진짜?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한번 닦아볼게, 여기서. 궁금하다.
근데 그거 물이 없잖아.
아, 물 괜찮아.
이거
<laughs> 자. 헉!
초록색?
색깔이 너무 특이해.
왜?
봐봐, 포커스 맞춰줘.
왜? 왜? 검은색?
<laughs> 살다 살다 검은색 치약은 처음 봐요. 와.
검은색이라니. 말도 안 돼.
냄새는 치약 냄새 똑같다. 매운 치약, 그지?
매워.
응.
코가 매워. 어때? 매워. 근데 진짜 안 닦았어?
근데 거품은?
거품은 그냥 하얀색이야.
그래?
어. 나 근데 왜 이거 치약이 검은색이야? 근데 파란색은 설마 그거 아니겠지?
뭔데?
파란색은 갈색.
한번 봐봐.
뭐?
파란색도 한번 봐봐.
음, 음.
파란색도? 응? 응? 이게 뭐야?
응? <laughs>
<laughs> 이런 치약은 어디서 많이 본. 살다 살다 이런 치약은 처음 본다?
특이해요? 신기해요?
어.
네.
네.
음,
근데 이거 있죠?
음.
이거는 유령이 닦는 것 같은데? 여기 유령이 있어. 아빠 잘 닦고 왔어요?
굉장히 은은하고 좋아요. 맛이 은은하고
야.
검은색 되진 않았어.
아니야.
검정색이어서 굉장히 생소하고 약간 거부감이 있었는데 닦고 나니까 그냥 똑같은 치약이네요. 괜찮습니다.
맞아요.
자, 이 파란색은 또 어떤 색일까? 뚜껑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 이렇게 한번 까볼까? 진주가 까봐. 이번에는 까보고 또 색깔 알아보자. <laughs> 이번에 하얀색이구나. 아, 아까 이빨을 닦고 왔으니까 나는 또 안 닦아도 될 것 같아.
엄마.
엄마가 닦고 가져가서.
똑같은 칫솔? 아니야.
<laughs> 자, 냄새는?
어? 좋은 냄새는데?
되게 좋은데?
응.
맞아.
이거 냄새 맡고 무슨 맛인지 좀 알려줘.
근데 코가 매워. 아까보다는 조금 매워.
아까보다 조금 더 센가 봐, 이게.
멘톨.
아, 멘톨.
멘토스.
응, 진짜 멘톨. 그 스코크록 멘톨.
효능 효과, 치아 미백, 치태 제거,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한다.
근데 이거는 무슨 색이야? 이거.
그거는 같은 거예요.
어디 볼래? 아, 근데 이거 호텔에 있으면 딱 좋겠다.
아, 그렇겠다.
응, 이거.
근데 호텔에 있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호텔에 있으면 딱 좋겠다.
거는 이것보다 더.
여행 갈 때 다니고 편하다.
아, 여행 갈 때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선물을 받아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소포로 받아보는 건 또 처음이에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특별한 치약이 있었는 줄 몰랐어요.
네, 그냥 저희 캄보디아 생활하는 비디오 올렸을 뿐인데 저희 가족 잘 봐주시고 이렇게 선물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짱짱짱.
짠짠짠.
네, 그럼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치약 감사합니다.